됐어. 저번에 어떻게 철 먹으면 커지지? 말이 안 돼. 저번에 여기서 세이브 안 해갖고 그냥 여기서 된통 한번 당한 적이 있었는데 일 회차 때
いかにも王様が住んでそうなお城ですね。
드디어 에이원을 만날 수 있겠구나. 가자. 그냥 가. 무시해, 무시해. 개무시. 얘는 무시가 안 되는구나. 어떻게 갔더라? 이렇게 이렇게 갔나? 길이 어떻게 됐죠?
敵の攻撃に気をつけましょう。 2B。
わかった。
아, 맞다. 얘네도 살가죽을 먹지.
ナインエス。
え、今なんて言いました？
わかった。
아, 뭐야 뭐야.
ナインエス。
え、 違いま す よね。
어떤 큰 녀석이 있는 거야 이거.
もっとこう、ナインズ的な発音でしたよね。
黙って敵を倒す。
아래로 가야 돼.
もう。
아예. 아, 개처럼. 참고로 제가 기억력이 안 좋아요. <laughs> 해놓고도 몰라. 근데 이 상자는 뭐에 쓰는 걸까요? 이 상자 아무 반응이 없어. 어? 이게 뭐야? 이거 아닌데? 요 앞에 있는 상자.
解析。機械生命体。
아, 기계 부품. 그냥 내려가는 건가? 중반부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중간, 중간은 온 것 같은데? 그렇게 내용도 길게, 긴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뭐 어떻게 가야 돼? 일로 가야 되는가? 빨리 길부터 찾아야 돼. 그래서 일로 가고, 진해 괴물 조심하고, 들어가서, 무시해, 무시해. 또 이 이야기 나온다. 네 시간 전? 얼마 안 됐네?
王様、ちっとも大きくなんねえな。
뭐야? <laughs> 이거 봐, 왕은 전혀 크질 않네.
そうだな、王様ちっとも大きくなんねえ。どうやったら大きくなる？わかんねえ。わしらは頭が悪いからな。でも、めんこいな、王様。
안 먹이는데?
ああ、ちっちゃくてめんこいな。
그래도 귀엽대.
守ってやんなきゃな。ああ、この森の国には誰も入れちゃなんねえ。だ、大変だ。みんな、来てくろ。よそ者が王国に入ってきただ。ここに入れちゃなんねえ。
예, 에이원이 근데 쟤를 왜 죽였는지 모르겠어. 아무 짓도 안 하는 애, 애기 왕을 왜 죽였을까? 그냥 기계를 중화하나? 야, 여기서 길을 못 찾아갖고 옛날에 알고 보니까 길이 여기였어. 여기서 한번 점프를 뛰어야 됩니다. 어, 아닌데? 이 길 뭐냐? 이 길 아닌 것 같아. 이 길 맞나? 사다리가 있을 텐데. 어우, 너무 빠르니까 사다리도 안 잡히네. 여기서 점프를 해야 되더라고. 끊어진 길에서. 이걸 몰라고 옛날에. 아우 진짜. 아우 진짜. nine S 찾는 거 다음, 다음으로 여기도 짜증났었어. 됐다. 건넜다.
그냥 바로 위로 가던가? 기억이 안 나네. 야이씨! 뭐지 이게? 떨어졌어요 밑으로. 아씨. 아, 이걸로 올라갈 수가 있구나. 다행이다. 잘 봐요. 내가 투비를 어떻게 죽이는지. 엉덩이로 밀어서 죽여버리겠어요. 기대하세요. 자, 투비가 이제 떨어질 준비합니다. 번지 준비. 투비랑 함께 장렬히 자살. 투비야 잘가. 미안해. 여기서 널 밀 생각을 아니어서 내 엉덩이의 문제지. 어? 안 밀린다. 아, 상자 요까지야. 상자 요까지밖에 안 가. 아. 어? 뭐야 얘? 이런 애도 있었어? 야, 이 자식아! 강하나 여자. 야, 한 번, 한 번 강하는데 만 원이야? 소재가 없다네? 이거나 개조할까? 소재가 없네. 그래서 점프. 오, 세이브, 세이브, 앱스. 혹시 죽을지 모르니까. 그래도. 아, 세이브 하라고. 뭔 짓이야. 혹시 모르니까. 드디어 만나는군요. 에이원을.
この先には行かせない。
비켜.
王をお守りするのだ。そのためなら命など惜しくはない。
여기다.
絶対に飛ばすな。
고꼬다.
王様万歳。 ここは我らの国だ。
반자이는 개뿔.
我らの愛する場所なのだ。
불쌍해. 아.
これが王様。
헐. 똑같이 생겨서 투비랑 투비랑 똑같이 생겼어요. 머리만 길 뿐이지.
トゥービー、あれアンドロイドだよ。しかもあれはヨルハタイプじゃないか。
ヨルハ特殊指定機体を確認。破壊を推奨。
破壊？
나 민서이야.
どうして？
점 찍고 다시 왔네 그냥.
ナイン エ ス行くよ。
トゥービー。
バンカーよりツービーナ インエスへ。
어, 레벨이 사십일이네?
指名手配中であるエーツーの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をこちらで探知した。
해킹! 해킹 안 되나? 해킹 되네. 우와, 해킹 돼.
お前たちの前にいるのは敵だ。
그런가요?
でもあれは。
奴は脱走兵だ。何体もの追撃部隊を破壊している。うかうかしていると殺されるぞ。
해킹, 해킹. 해킹하면 에너지 금방 다네. 아이씨, 해킹 한 번만 더 하면 되는데. 아! 어디 갔어? 좋아, 좋아, 해킹. 빵이요. 도망가네. 에이.
どうしてどうして裏切ったんですか。
너희 사령관이 먼저 그랬어.
裏切ったの司令部だろ。
그렇게 그녀는 떠났다.
ツービー、追いかけましょう。くそ、逃げられたか。バンカー、こちらナインエス、司令官につないでくださ い。
저게 에이원이 뭐 원래 모델이라 그러던데? 얘가 후속 모델이고? 아닌가?
バンカー了解。司令官に接続します。
투비가 짜퉁이라 그러던데?
司令官、ターゲット エーツーの破壊は
아, 에이투구나.
失敗しました。
そうか。
에이원이 아니고.
しかし二人が無事でよかった。あれは非常に危険な個体だ。迂闊に近寄らない方がいい。
司令官、脱走って一体何が？
その情報は機密事項になっている。教えられない。
そうですか。ツービー、パスカルのところにエーツーの情報を聞きに行こう。
何？
何か知ってるかもしれない。
わかった。
삼 회차에서 해결된대요. 뭐, 어? 이렇게 편할 수가 아니네. 씨.
雨の日も風の日も嵐の日も雷の日も燃え上がる戦場の炎の下でも、その者たちはいつも一緒でした。どうしてだか理由はわかりませんでしたが、いつも寄り添って生きていました。いつまでもいつまでも。パスカル、こちらナインエス。
おお、ご無事でしたか。
うん。
파스칼 목소리가 더 좋아.
それより君に聞きたいことがあるんだ。
聞きたいこと？何でしょ
通信はダメだ。直接聞きに行く。
う。わかりました。敵の侵入を防いでいたゲートを開けておきます。そちらから村に入れるように手配しますね。
저장 한번 하고 단말로 파스칼 마을. 그러니까요. 파스칼 남자 로봇인데. 엉클 파스칼. 빨리빨리 진행되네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ナインエスさん、どうしたんですか？
話すよりも実際の記録を見てもらった方が。
なるほど。この A ツーというアンドロイドですが、私たちの過去記録にもあります。危険なアンドロイドとして認識していますが、この村に直接来ることはありませんね。
마더 파스칼.
すみません。私の知っている情 報はこのく らい です。
아, 이제 파스칼하고 같이 가는 건가?
そう。ありがとう。
各地を警戒しつつ、一度レジスタンスキャンプに戻ろう。自我データのチェックと補給が必要だから。
파스칼 퀘스트 절대 안 해야지. 여동생 찾아달라는 걸 거야 분명. 빨리빨리 하고 있어요. two B 모델이 전투형이니까. 나인에스는 지원형이고.
ナインエス、なぜ A2 の情報をパスカルに聞いたの？
え？
司令部に許可なく機械生命体にアクセスするのは推奨されない。
うん。ごめんなさい。
でも、そういう好奇心旺盛なところは嫌いじゃないよ。
おお。ありがとう、 2B。
私たちの敵は機械生命体だから、それを忘れないで。
ああ、 2B か。ちょうどいいところに来た。実は我々アンドロイド軍が太平洋に展開している 空母があるんだが、近 々補給に戻ってくる。
아, 드디어 전투다. 그 고질라 같은 거 잡는 거다.
我々レジスタンスも補給作戦をアシストする。君たちにもその護衛をお願 いしたい。
아, 다른, 다른 안드로이드도 좀 조종하면 좋은데.
護衛？ああ、海岸沿いにある補給用のミサイルが準備されているんだが、機械生命体たちも最近活動を活発化させているから、警戒はしておいた方がいいと思ってね。もちろんヨルハ部隊からの指令があればそちらを優先してもらって構わない。
거의 다 왔는데 그럼?
頼んだぞ。
중반부를 약간 지나갔나 그럼? 쉬움이라 그렇지. A2, 투에이 조작할 때는 쉬움으로 안 하고 한번 보통으로 한번 해보죠. 쉬움으로 하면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 그 나인 에스 갖고 그 비행기 처음에 타잖아요. 거기서 뭐 잘못 가면은 진짜 한 번에 엔딩을 봅니까? 뭐 옆에 막 절벽 떨어지는 대로 있는데 글로 떨어지면 한 번에 엔딩을 본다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 일로 가는 건가? 아, 그래요? 가는 곳이 여러 군데예요? 드디어 왔구나. 여기 자판기가 하나 있을 텐데? 여기 있다.
동영상에서 본 것 같아갖고. 이건 또 뭐가 나오려고 하냐, 하야냐? 뭐야 이거? 눈먼 자들의 도시?
なあ、兄ちゃん。なんで本なんか読むんだよ。
知識は人を豊かにするか らな。
아, 여기서 와이셔츠를 어디서 산 거야 진짜?
データ で転送すれば済むだけだろ
自分で読まないと心の中に入ってこないだろ
う。わかったよ。うん。なあ、兄ちゃん。
う。なんだ？
俺の名前、イブって女の名前って書いてあるけど、俺たちの名前は、カインとアベルとかの方がいいんじゃないのか？
<laughs> 여자 이름. 두 얼굴에
人間は名前を簡単に変えたりはしない。自分の名前に誇りを持て、イブ。
わかったよ。姉ちゃんがそう言うなら、イブのままでいい。
불만이 엄청 많구만.
いい子だ。
なあ、兄ちゃん。
なんだ？
これ読み終わったら遊びに行こうよ。きっと、すごく楽しいと思うんだ。
構わないよ。でも本を読んだ後でな。
本当に？
단호하구만 엄청.
じゃあ、俺頑張って読むよ。頑張って読むからね。
ああ、そうしろ。
쟤는 어떻게 기계 몸에서 저렇게 태어나지? 저런 게? 신기하네. 놀이동산. 오, 어디로 갔더라? 일로 가는가? map view 모드에서 어디가 목적지인지? 여기가 목적지인가? 헐, 엄청 먼데? 레지스탕스 캠프의 위인데? 헐, 이건 뭐야 이거? 현재 위치. 돌아서 가야 되나? 맞게 온 것 같군요. 저기 나오는 걸 보니. 음, 여기 기억난다. 내가 그 더럽게 욕하면서 깼던 데 아니야. 나인에스 못 찾아갖고.
この辺りは前回の大戦争の時に地盤 が破壊されてしまって、街全体が沈 下しつつあるんですよね。
오, 저쪽 무서워, 씨. 아픈 기억이 떠오르네요. 나인에스 못, 못 찾아갖고 막, 씨. 한 시간 동안 배했나? 삼십 분인가 한 시간인가?
오, 포도알. 엄청나구나. 안 돼! 아! 그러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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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낙사대망. 정신 차려. 야! 점프!
防衛対象のミサイルを発見。
됐다. 성공.
あれを守ればいいのか。
아우, 씨. 아!
さっさと倒 し てお風呂 に入りましょう。
어, 왜 이렇게 채공 시간이 짧어, 얘는?
ツービ
アンドロイドは風呂に入る必要はない。定期的な部品洗浄メンテナンスさえあれば問題ないはず。
ー。もう ツー ビーは気分ですよ、気分。
레벨 차이가 나서 좀 죽여야겠는데? 그냥 가면 안 되겠다. 오, 배치기. 이제 뭐 어디 있는지를 아니까 뭐 괜찮아요. 열심히 피하고 있습니다. 부셔도 부셔도 나오네, 이것들이. 여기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많어. 정신이 없어갖고. 아! 빵! 한 놈씩 다 죽여버려야지. 저거 해킹해야 되는데? 좋아.
これ でこの辺りの機械生命体はおおむね排除できましたね。
해킹 한 번이면 다 끝나네.
ツービー、ナインエス。
司令官？
緊急指令だ。君たちも知っての通り、我々が保有する空母が補給のために寄港予定だ。しかしその空母が機械生命体たちの攻撃を受け、交戦状態に入っている。すでに廃墟都市方面に駐留中の全ヨルハ部隊に連絡をしているが、君たちにも援護に参加してほしい。マップデータ及び飛行ユニットを転送する。以上。
아우, 드디어 왔구만. 카라스.
이거 보니까 카라스 생각난다. 아우.
司令官って本当に人使いが荒いです よね。
혹시 카라스라는 애니메이션 보셨어요? 되게 재밌어요. 한번 보세요.
そういうことができる人じゃないとリー ダーは務まらない。
난 재밌게 봤어.
なるほど。
어, 잠시만요.